버겐 뉴저지 한인회가 29일 정기총회를 열고 벤자민 한 회장의 뒤를 이어 비비안리 신임 회장을 선출했습니다. 20여 명의 버겐 뉴저지 한인회 회원들은 올 한 해를 되돌아보고 2011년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습니다. 주혜진 기자입니다.
버겐 뉴저지 한인회가 29일 20여 명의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정기총회를 열고 새해부터 버겐 뉴저지 한인회를 이끌어갈 신임 비비안리 회장의 인준을 마쳤습니다.
좀 많이 홍보 활동도 하고 1.5세에 대한 교육 같은 것도 좀 하고, 예를 들어서 한글 학교라든지 그리고 이제 청소년들 그 탈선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카운셀을 좀 한다든지 좀 중점적으로 좀 그런 거 좀 하려고 그래요.
버겐 뉴저지 한인회는 한국전 60주년을 맞아 지난 6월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위한 기금모금 골프대회를 개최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.
새로운 회장님은 비비안 새로운 회장님 훌륭하시고 많은 경험도 있으셔서 동포 여러분과 같이 잘 협조해서 조화롭게 잘 하리라 믿습니다.
또한 이 자리에는 올 한해 버겐 뉴저지 한인회를 후원해온 한국 마이팜 제약회사의 허준영 회장도 자리를 함께해 내년도 버겐 뉴저지 한인회 활동을 위해 3만 달러의 물품을 기증했습니다. 허준영 회장은 올해에도 3만 달러 상당의 물품을 기증한 바 있습니다.
2011년부터는 뭔가 더 좀 시스템화 시키고 체계화 시켜서 더 많은 지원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앞으로 쭉 5년, 10년 이런 좋은 모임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동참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버겐 뉴저지 한인회는 2011년에도 몸이 불편한 참전용사를 위해 봉사하며 특히 한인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MK뉴스 주혜진입니다.